안녕하세요, 고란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제가 라이라이 공략 영상은 하나도 안 찍어가지고 뭔가 허전해서 만들어 본 겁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할로브를 쓸 겁니다. 방금 모의전을 돌려봤는데 150만원 넘게 나왔습니다. 카오리는 11랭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할로브는 구랭 풀템이에요. 아직 제가 템을 못 맞췄어요. 자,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장판이 깔리면 토모가 평타하자마자 바로 씁니다. 마코토를 바로 써주고 카오리 쓰고 할로브를 써줍니다. 그리고 이제 장판이 깔리기 전까지 대기합니다. 장판이 깔리면 미츠키 써주고 토모를 이때 써줍니다. 크리 개꿀. 브레이브 하울링을 쓰면 마코토를 그냥 써줍니다. 유버 사이클 때문에 장판이 안 깔려 있어도 해야 돼요. 장판이 깔리면 바로 카오리 써주고 할로브를 써줍니다. 그리고 장판이 없어지기 전에 토모를 광클해가지고 토모 유버를 써줍니다. 장판이 깔리면 미츠키를 써주고 마코토 써주고 할로브 써주고 유버가 이제 장판 없어지기 전에 빨리 써줍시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빨리 돌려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163만 5614점. 꽤 높은 스코어를 받았습니다. 뭐 이런 덱도 있다는 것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